가보자고. 얼굴.
Rusty Lake, spring, 1860. James Vanderboom arrived at Rusty Lake. His uncle had just passed away under mysterious circumstances. James was his uncle's only heir. He had no idea of the events that would change his life.
No idea? 응. 드래그. 아, 예. 오른쪽으로 이런 식으로. 딱 누가 봐도 이거 이렇게 돌리는 거잖아, 이렇게. 하고 다시 올려. 572. 뼈다귀가 있고. 새싹? 왜 이렇게 슬퍼 보여? 뼈, 이거 클릭해서 강아지 클릭하는 거. 그래, 그래, 그래. 해봐, 뭔가. 뭐든 해봐. 아, 여기다가 혹시 이 씨앗을 여기다 심어. 그리고 물을 줘. 씨발아. 응. 뭐야? 나무 이름이 제임스인가 봐요? 뭐야? 다이아몬드다. 난 부자야. 그래, 이 의자를 가지고 오면 되잖아. 자. 그래. 그래도 짧아? 환장한다. 나무까지 부러뜨려? 나무까지를 줘. 자, 해봐. 레슨이? 오케이. 이제 문을 열 수 있어. 철커덕. 오케이. 나무가 더 자랐고 벗길 수 있을 것 같아. 헉! 나무 밑에 심장을 묻어? 이게 무슨 기괴한 재료들이야? 좀 추워? 도끼. 아, 이걸로 장작을 패나 보다. 개패! 좋았어. 여기다가 나무를 넣어. 그리고 성냥 붙여. 열쇠. 3, 8, 4, 9. 3, 8, 4, 9. 3, 8, 4, 9. 8시 25분. 8시 25분. 그러면 여기가 열리나? 화살표가. 아!
내 눈!
심장. 여자친구가 보고 싶은가 봐. 여자친구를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집이 이 모양 이 꼴인데 여자친구를 생각한다고? 여자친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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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어머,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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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네? 너야? 가시. 어머, 어머. 혹시 코피로. 헐. 나는 너를 좋아해. 결혼하지, 결혼하지. 결혼하재. 내 코피로 청혼하는 남자는 네가 처음이야. 헉, 이 새끼 살인자 아니야? 어머. 이름이 마리인가 마리? 같은 사람인가? 나이를 조금 먹었나 봐. 그리고 사슴이랑 이렇게잖아. 여기? 오, 님들 똑똑하다. 새쌍둥이? 이걸 얘한테 줘? 그러고? 어머. 에? 에? 아니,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애를 낳는 거 아니야? 올려놓기만 하면 돼. 먹어, 먹어. 이거, 이거. 아니, 걔가 너무 불쌍해. <laughs> 너도 마셔? 어머? 홀라리오? 뭐야? 애들이 좀 컸나 보다. 이거 이렇게 해. 그렇지. 자, 이거 이렇게 해. 피숑! 에임이. 아, 내가 쏘는 건가? 아, 내 에임이었구나. 줘라. 하지마! 내놔. 아, 하지 말라고! 화 잔뜩 났네. 죽이고 싶다 생각하는 건가? 어머. 헤이, 꼴 좋다. 얘도 웃고 있어. 아, 얘가 왕따인가 봐. 살짝 가족들 사이에서. 이렇게. 껴주는 건가 보다. 어머. 컸네. 에? 피가 왜 나지? 나던데? 해봐. 응. 너가 붙이면 되잖아. 오케이, 다 심었다. 응, 얘 임신한 거 아니야? 방금? 아, 그네 태워줘? 오케이. 날려버릴까? 떨어져봐. 야, 이거는 좀, 야! 떨어져야 정상 아니냐? 들고 있네. 어머머머. 어? 어? 얘 아이다를 좋아하는데 아이다가 얘 형이랑 결혼했네. 자, 써. 눈 두 개가 필요해. 저주 인형이네, 미친. 여기다가? 여기다가? 헉! 아니, 사랑한다며.
야, 눈알 빠졌어. 와. 헉, 사랑한다며. 이제 넣는 건가? 그래, 얘! 봐봐, 아이다랑 똑같이 생겼잖아.
I will help you.
덫에다가 이 지렁이 올려놓나? 생선이 생겼어요, 갑자기. 생선이 지렁이를 먹으려고 육지까지 올라왔어요? 자, 여기요. 자. 걔 나 우선 꺼져. 헉, 뭐야, 누구세요? 얘를 죽이고 싶다? 얘는 또 얘를 죽이고, 너는 왜 이렇게 죽이고 싶은 사람이 많니? 아. 아들 죽었었나, 얘? 아, 이 우물에 떨어져 죽었지. 아, 이 잉크로, 아, 잉크가 있구나. 됐다. 접어서 여기다 넣어줘. 자, 잘 부탁한다. 울고 있어. 너 누구니, 근데? 얘 아들인가 봐! 아들이 큰 건가 봐! 아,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 미쳤다. 감사합니다. 물 마셔. 물 아니라 개오줌 아니에요? 아, 맞네! 아, 이거 개오줌이었다! 아, 맞다. 패는 게 아닌가 보다. 결국은 패지 못했다. 자, 아, 이렇게 연결되는구나. 그래야 온도가 살짝 올라가려나? 됐어. 됐어. 따뜻해? 그래? 좋잖아. 줄게. 멀끔하다. 헉, 이거 얘 엄마가 썼던 편지 아니야? 헉, 맞네. 안 슬퍼? 안 우네? V E? 아, L O V E. 사랑한대. 아! 너 뭔데? 너가 뭘 해줘야 되는데 내가. 어! 어! 됐다. 뿌리 깊은 나무. 흡수한다, 흡수한다. 머리카락, 혓바닥. 이거 뭔지 몰라. 이거 발바닥. 너 다해.
끝났다!